음. 여기는 저 용인의 용인 상현동의 그 상현마을 포레나 광교 상현 아파트 단지에 왔습니다. 아까 아, 강남 압구정에서 압구정에서 여기 오는 어, 승객분 한분 모시고 이 아파트에 왔어요. 어, 그래서 지금 내려드리고 저 어, 씨유에서 어, 먹을 거를 어, 좀 사가지고 좀 먹고 가려고 여기 나와 보니까 저 앞에 어, 크리스마스라고 트리도 해놓고, 음, 그 저 루돌프 두 마리가 끄는 음, 그 산타클로스 썰매도 어, 딱 준비가 됐어요. 음? 아주 훌륭하게 만들어놨네요. 네. 오늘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일입니다. 일요일인데, 예, 저기 보시면은 포레나 F O R E N A, 예, 포레나 용인 광교 상현 아파트입니다. 예. 날씨가 아주 상쾌합니다. 쨍하고, 음? 아주 좋은, 아주 기분 좋은 그런 날, 날인 것 같아요. 날씨가 다 이렇게 좀 차야지 겨울에는. 여기 보니까 이 소가 어? 그 꽃다발을 하나로 안고, 음? 아가씨 소인가? 콧돌에 해가지고 저 다리를 살짝 꼬고 선 거 보니까 음, 아가씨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그죠? 음? 보니까. 에. 오늘 에, 여기 그 <clears throat> 광교 여기 포레나는 처음 와봤는데, 예, 그 주거 환경이 좋은 것 같습니다.
용인은 우리 저 장인어른, 예, 장인어른 고향이신데 우리 장인어른 생각납니다. 집사람도 고향이구나. 집사람도 요- 용인 구성에서 구성면 태생이라고 하니까 여기가 어, 나하고도 인연이 많은 음, 그런 도시입니다. 예. 감사합니다.